사연이 있는 밤 위로를 전하는 시간, AziN타로 상담소의 옥탑방 타로입니다. 오늘 옥탑방 문을 두드린 사연은 다시 사랑할 수 있을까입니다. 50대 여성 익명의 용기님께서 보내주신 편지예요. 아진님, 저는 50대 여성입니다. 몇 년 전 이혼을 하고 아이들은 다 커서 이제 제 삶을 살고 있어요. 주변을 보면 저와 비슷한 나이의 친구들이 새로운 사람을 만나 다시 사랑하거나 재혼을 하기도 하더라고요. 저도 가끔은 누군가와 함께하고 싶다는 마음이 들지만 막상 용기가 나지 않습니다. 또다시 상처를 받을까 두렵고 내가 사람을 믿을 수 있을까 하는 생각도 자주 해요. 아진님, 저 같은 사람도 새로운 사랑을 시작할 수 있을까요? 용기님 편지를 읽으니 그 망설임이 전달이 너무 잘 돼요. 혼자만 그렇지 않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아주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시거든요. 한쪽으로는 설레고 싶지만 또 한쪽으로는 상처가 두려운 이 마음, 누구라도 공감할 만한 아주 솔직한 고민이십니다. 오늘 이 옥탑방에 찾아온 익명 용기님을 위한 세 장의 카드가 여기 놓여 있습니다. 지금의 모습은 마음이 아주 차분하고 비교적 안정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한때는 흔들렸지만 이제는 나를 잘 다스릴 줄 아는 힘이 생겼다는 뜻이죠. 그래서 새로운 사랑을 맞이할 준비는 이미 어느 정도 되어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런데 걸림돌은 사람을 선택할 때 생기는 두려움이에요. 혹시 실수라도 할까? 이런 마음이 자꾸 우리 용기님의 발목을 잡는 것 같아요. 결국 중요한 건 완벽한 상대를 찾는 게 아니라 서로 다른 점까지도 받아들일 수 있는 용기를 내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조언으로 나온 카드는요, 주고받는 마음입니다. 누군가를 만날 때 내가 얼마나 사랑을 받을까 보다는 내가 얼마나 따뜻하게 마음을 나눌 수 있는지를 먼저 생각해 보셔야 할 것 같아요. 그러면 관계가 조금은 더 자연스럽게 흘러갈 수 있을 겁니다. 용기님, 지금은 혼자라는 현실이 오히려 새로운 시작을 위한 가장 좋은 바탕이 될 수 있습니다. 이미 스스로 다독일 수 있는 힘이 있잖아요. 이제는 완벽한 상대를 찾기보다 편안하게 대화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나면 됩니다. 작은 모임, 가벼운 만남부터 시작해보세요. 사랑은 거창한 어떤 순간보다 소소한 일상 속에서 천천히 자라나는 거니까요. 여러분, 사랑은 나이를 따지지 않습니다. 마음을 열면 언제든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사연이 모여 이 밤을 채워줍니다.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사랑과 풍요, 행복과 건강, 이 모든 축복이 항상 함께 하시길 바라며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AziN타로 상담소의 옥탑방 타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